한눈에 보이고, 어?
응, 응, 응.
뒤는 또 이렇게, 어?
어, 맞아.
어?
예, 그렇게 없으니까 좋네.
보이면 말. 그래서 내가 오지로 다니.
그, 거기서 그러다가 여기 오...
응.
어디 보자. 저기 봐, 저기. 옳지, 두부도 좋아, 봐봐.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이뻐. 다 들어가죠?
응, 다 들어가.
우리들이 너무 잘 먹어.
뭐든지 맛있어. 이 그거 우리 한 대접을 순두부 한, 한 대접을 아유 한 냄비를 둘이 다 먹네.
아우, 웬일이니.
<laughs>
<laughs>
사 인분이라고 사 인분이라 그랬더니 둘이 다
아니, 이걸, 아니, 아니, 그러니까 둘이 다 먹게 생겼어. <laughs> 어메, 웬일이니.
맛있으니까 먹는 거지.
응.
맛있어.
아니, 이거 저기 껍데기 좀, 저기, 나를 알려줘야 돼.
세상에 이, 바, 이 바닷바람하고 먹으니까 더 맛있어.
응. 아유, 좋다.
세상에나 맛있어.
아,
아우 세상에 사 인분을 둘이 다 먹었어. <laughs>
뭐 남길 것도 없네.
남길 것도 없어.
응.
아,
김정식 원장님 왔다가는 그냥 싸움 날 뻔했네.
그러게 말이야. <laughs> 잠시만요.
<laughs>
야,
두부도 저기서 가만히 쳐다보고 있어.
엄마 여기 다 쳐다보고 있어?
어, 다 쳐다보고 있어.
아유, 지도 같이 그냥 끼는 거야?
어.
그것도? 아, 엄마 한번 보여줘?
<laughs>
<laughs>
돌아봐, 아들. 이거 봐. 이거 봐. 어, 우리, 우리 저기, <laughs> 옳지, 옳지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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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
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아이고, 이뻐. 아, 잘 간다. 엄마 기다려요.
엄마 기다려, 이리 와.
기다려요.
좀 빨리 오세요. 엄마 여기 있어요.
기다려요, 기다려.
아유, 엄마 여기 있어요. 엄마 여기 있어요. 저거, 저거. 하고 벙이하고 너무너무 해피해요.
음, 해피, 해피.
아이고, 저런 것 좀 봐요.
오! <laughs> 고고! 가, 빨리. 가, 가. 아이, 좋아, 아이, 좋아, 아이, 좋아, 아이, 좋아. 응, 응.
어. 뜨거워서 숨었어? 아이, 뜨거워. 아유, 뜨거워.
할 수 있겠는데? 우리 사실상 큰 거 한 마리 잡아서 매운탕 끓여 먹자.
어이구, 아이고, 아이고, 아유, 빠르, 빠르게 뛰네. 뛰어, 뛰어. 괜찮아, 괜찮아. 옳지, 옳지.
엄마, 엄마, 나와.
그래, 너무 좋아. 자연스럽게. <laughs> 아야, 옳지, 옳지.
아이뻐, 아이쁘다.
갈 때 숲을 지나. 코스모스. 음. 아가, 아가, 아가.
앉아, 여보 앉아, 여보 앉아.
<laughs> 아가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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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여보. 그렇죠. 아가, 아가 엄마 가져야지. 아가 엄마 가져야지.
에 <laughs> 아이고, 좋아.
아유, 엄마 거야. 엄마 거야. 두부 거야.
<laughs> 아이고, 이뻐라.
알았어. 자, 아유, 두부 거야. 앉아, 앉아.
음. 앉아, 앉아봐.
두부 앉아, 앉아.
얘 생각이 좀 깊으대야.
어, 앉아. 두부 앉아.
음, 아이고, 이뻐.
앉아.
아이, 뭐야.
아유, 두부 아가예요.
<laughs> 아가, 아가, 아가 관리해.
꼬리를 살랑살랑. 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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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가. 엄마 가져야지.
옳지.
엄마 가져야지. 두부 아가 가져야지.
어,
아가 가져야지. 어, 어, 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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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가 가져. 엄마 가져. 어, 아가 가져. 누가 아가야? 누가 아가야?
아, 야, 주시한다.
어? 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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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<laughs> 아이, 두부 아가야.
<laughs> 아이고.
아가 이쁘다. 아, 이쁘다 했어. 아, 이쁘다.
옳지, 옳지.
아, 이쁘다. 아유, 아가 이쁘다.
아유, 세상에. 너무 이쁘다, 야.
아유, 아가가 이뻐요. 두부 아가, 아유, 이뻐요.
아유, 얘네들 표정이, 얘네들 표정이 너무 이뻐.
또 닦아야 돼, 또 닦아야 돼. 어, 얘는 눈이 표정으로 완전히 그, 그 같이 살던 그 순돌이 죽었을 때 그 눈빛을 보면요.
음, 음, 표정이 너무 이뻐. 음, 맞아.
이야, 진짜.
아휴, 말할 것 없어, 얘네들은.
아, 아, 어떻게 눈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지 몰라.
음,
아가들, 엄마 아가야, 두부 아가야? 어?
응?
엄마 아가야, 두부 아가야? 엄마 아가야? 뽀뽀 좀 해줘. 뽀뽀, 엄마 뽀뽀.
뽀뽀, 뽀뽀.
어디?
오, <laughs> 손.
어휴, 잘했어요. 손 줘보세요. 손, 손. 일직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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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일직선, 일직선.
옳지. 옳지.
옳지. 봐봐.
아유, 뽀뽀.
아유, 잘했어요.
어이구, 어이구, 잘했어.
빵이야, 빵이야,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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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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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
어, 어, 똑, 어, 똑똑하다, 야. 아유, 똑똑하다, 야.
<laughs>
<laughs> 우리 아그는 사 년 만에 손 줬어. <laughs> 아유, 웃겨.
아이고.
우리 아그들 뭐해? 응? 사 년 만에.
사 년 만에 손 줬죠?
얘 사 년 만에 손 주네.
어, 뻥이도 뽀뽀, 뽀뽀. 빵이, 빵이, 손. 옳지, 손, 손, 옳지, 손.
손 줄 줄 알아?
앉아. 옳지, 손, 손, 옳지.
옳지, 앉아. 어, 손, 손.
이쪽 손, 저쪽 손, 옳지.
아유. 어유, 우리가 아주 돼.
금방 배웠어, 금방. 이쪽 손, 저쪽 손.
우리, 우리가 있지? 고기 먹을까? 고기 먹을까? 옳지. 이따 고기 구워줄게.
어.
<laughs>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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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